네, 안녕하세요. 난쟁이 수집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육십구 년 십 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게 육십오 등급이죠. 이론적으로 완전 미사용급. 근데 뭐 기스는 확실히 적은데 이거는 다른 육십오 등급하고 다르게 변색이 좀 있습니다. 이렇게 검은스름한 변색. 직접 비닐에서 꺼내서 한번 보여드리면, 뭐 물론 적동화 이런 완미급 자체가 보기 힘들고 또 특히 육십구 년 십 주가 유독 심한데 칠십 년 십 주 적동하고 사실상 최고 등급이에요. 육십구 년 십 주 중에서는. 이따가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지만, 근데 광이 좀 아쉽네요. 회전광은 그래도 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회전광은 다 있고 양면 다. 저 검은스름만 변색만 아니었으면 좀 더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큐알코드가 없-, 없는 건데, 여기 그리고 또 코퍼레이션 써있고 옛날에 인증받은 거라 이런 등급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지금 이 똑같은 주화 만약 보냈으면은 아마 한 육십삼 등급이나 사 등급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육십오 등급이 약간 한정판 같은 느낌이죠. 요새는 이렇게 고등급을 잘 안 주니까. 그리고 방금 이게 사실상 최고 등급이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성의 등급이 하나가 더 있기는 해요. 근데 육십육 등급부터 육십칠 등급, 육십육하고 육십칠 등급은 아예 없고 육십팔 등급이 딱 한 개가 있습니다. 엔지씨 센서스상에. 그게 왜 존재하는지 실제로 그리고 존재하는 건지 아니면은 표기 오류가 되면서 그렇게 뜬 건지 저도 알 수가 없지만, 그거에 대해 아는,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또 시세도 궁금하실 텐데 저는 백육십육만 원에 낙사를 받았어요. 그리고 또 자주 거래되는 게 육십사 등급 이하는 자주 거래가 되죠. 이거는 지금 전세계 열 개밖에 등록이 안 된 거나 거래가 거의 안 되는데 육십사 등급이 한 구십 개, 팔십구 개인가 구십 개 있는 건 압니다. 그래서 거래가 조금 되는 편인데 그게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.
육십구 년 십 주는 육십사 등급도 고등급에 해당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이 좀 나갑니다. 육십삼 등급 이하는 좀 십만 원대, 이십만 원대 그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수월하게 구할 수 있는데 매물도 많이 나오고, 아무튼 육십오 등급은 제가 몇 년 만에 매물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비싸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구하게 되었습니다. 저한테 적동화 십 주가 하나가 또 있죠. 근데 이거랑 비교하면 확실히 광이 진짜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변색 때문에. 심지어 얘는 육십사 등급인데 육십사 플러스 등급이긴 해도 얘는 이렇게 이쁘게 광이 딱 진짜 오리지널 미사용처럼 나오는데, 뭐 물론 이거는 옆에 할킨 자국, 뭐 할킨 자국이라 해야 되나? 여기 일자 위에도 그렇고 영자 위에도 그렇고 좀 그런 긁힌 자국 같은 게 있어서 육십사 등급일 수도 있는데 얘는 그런 거는 없습니다. 이거 육십구 년 거는. 그래서 변색이 있어도 아마 육십오 등급을 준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변색이 좀 아쉽습니다. 아무튼 이상으로 육십구 년 십 주 이렇게 고등급 주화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